안녕하세요. <laughs> 와, 저희 오늘 또 잔디랑 같이 이렇게 놀러 왔어요. 안녕. 안녕. <laughs> 바로 이 앞에 펼쳐지는 제부도예요, 여러분. 와! 빨리 가볼까요? 저희 그럼 뒤에 있는 케이블카도 혹시 타는 건가요?
그럼
와, 빨리 가봅시다. 와, 무거워. 와. 저는 사실 어렸을 때 가족여행으로 이렇게 케이블카만 타봤고 사실 성인 되고 나서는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또 잔디랑 같이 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근데 진짜 이 view가 뻥 뚫려 있어서 사실 오랜만에 도심 속을 벗어나서 그리고 또 사랑하는 잔디랑 이렇게 같이 케이블카를 같이 타니까 너무 설레기도 하고 앞에 보시면 자동차 길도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제 마음속도 뭔가 뻥 뚫린 느낌이 들기도 해요. 자, 잔디 도착! 갑시다.
육지인 전곡항과 섬인 제부도를 잇는 2.12km를 잇는 해상 케이블카고요. 케이블카를 탑승하시면 저희 간조, 만조를 보실 수 있고 가장 멋있는 부분이 일몰 시간이어서 낙조를 저희 정말 즐길 수 있는 케이블카이기 때문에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잔디, 가볼까? 와, 나 지금 잔디도 앞에 <laughs> 풍경을 보고 있어요. 와, 오늘 또 화성에 있는 제부도를 잔디랑 이렇게 와봤는데 제부도 안에 곳곳에 숨겨진 장소를 한번 가볼까요? 잔디야, 도착했어요. 가자, 나가자. 와, 와, 날씨 너무 좋다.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빨간 등대가 있으니까 진짜 색감도 너무 쨍하고 진짜 이 데크길이 완벽한 것 같아요. 잔디야, 가볼까? 가보자. 여기는 화성여행의 랜드마크이자 또 앞에 보시다시피 빨간 등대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색감도 너무 예쁘죠? 저희 잔디도 이 빨간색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 넘실거리는 파도 소리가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서해바다 보니까 진짜 힐링 가득이에요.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저 끝까지 펼쳐지는 바다가 제 마음속 깊이 뻥 뚫리는 효과까지 여러분들 느껴보실 수 있어요. 진짜 기분 너무 행복해요.
짠! 하나, 둘, 셋.
아, 잔디 도착했다. 내리자. 아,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나요? 와, 잔디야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아, 잔디야 배고프다. 우와, 여기 바로 앞에 나와 있네. 자, 가보자. 근데 여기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잔디야, 얼른 올라가 보자. 잔디도 같이 먹어야죠. 잔디야, 밥 먹자. 아까는 눈이었는데 갑자기 비로 변했어요. 저희 안에서 들어가서 먹을까요? <laughs> 너무 맛있겠죠? 너무 맛있다. 잔디야. 아. 너무 배불러요. 저 다 먹었어요. 짠.
유나씨, 드실게요.
우와, 어떻게 구우셨어요?
잘 구웠죠?
너무 귀엽다. 네, 잔디 색깔이랑 똑같은데요? <laughs> 근데 나 눈도 다 맞췄어요.
유나씨, 밥 좀 맛있게 드셨어요?
네. 엄청 배부르게 맛있게 먹었어요.
저희 그러면 커피 한 잔 하고 가시죠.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잔디야, 가보자.
가시죠.
네, 안 돼. 헉, 고양이가 있네요. 근데 강아지 싫어하죠, 고양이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잔디야.
그 반려동물이 있는 카페에 가면은 이렇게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이어서 전 너무 좋아요.
유나 씨, 저희 지금 이제 물 들어온대요.
네. 네.
저희 빨리 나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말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벌써 다 됐어요.
와, 물때가 벌써 다 됐다고요?
네.
헉, 빨리 가볼까요?
네.
와, 빨리 내려가자. 와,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공룡알 화석산지입니다.
헉, 여기에 진짜 만화로만 보던 그런 공룡 화석을 실제로 볼 수 있나요?
네, 한번 가서 봐보시죠.
우와, 네, 잔디야, 가보자. 정말 넓게 펼쳐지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인 것 같아요. 잔디랑 이렇게 쭉 이어진 산책로를 걸으면서 되게 여유롭게 시간도 즐길 수 있고 화성 정말 힐링 가득한 여행인데요? 귀엽다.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게 공룡알 화석이래요. 우와. 사실 어렸을 때 공룡을 제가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곳이 또 바로 1억 년 전에 공룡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하는 산란지였다고 해요. 그래서 앞에 보시면 이 공룡알들이 5개가 이렇게 박혀있는 모습을 하나하나 보면서 가족끼리 여행을 오시면서 또 아이들이 이렇게 뛰노는 자리도 되고 또 산책 데크길도 함께 나무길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또 많이 오시면 진짜 힐링 가득한 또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부도는 어렸을 때만 와보고 제가 커서는 한 번도 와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또 잔디랑 같이 이렇게 오전부터 저녁까지 정말 알찬 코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잔디랑 오늘 또 하루 종일 산책길 코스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공룡알까지 하나하나 정말 저희 자연 경관도 이렇게 누려보면서 오늘 정말 힐링 가득한 여행이어서 너무 행복했어요.